5월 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81편 11절부터 16절 마지막 절까지 묵상합니다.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순종하면 힘들고 고된 시절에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장하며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꿀맛 같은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런 원리는 성경의 여러 곳에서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사사기 14장 14절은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서 내가 약한 때에 강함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역경의 도구를 사용해 어디에서 진정한 기쁨을 찾아야 하는지 알려주십니다. 주님은 거칠고 험하고 완전한 소망 없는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 최상의 것을 베푸시며 달콤한 기쁨을 주십니다.
십자가의 사건, 십자가의 사건이야말로 패배에서 승리가 나오고 반석에서 꿀이 나오는 대표적인 본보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있는 어렵고 힘든 일을 우리가 어떠한 태도로 바라보고 생각하며 받아들여야 할지 마음을 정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 있는 불안과 걱정과 염려를 이겨낼 수 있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이 들어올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시간을 통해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습니다. 사랑의 주님은 우리가 인생의 커다란 바위돌 하나하나를 마주할 때마다 거기서 아프고 쓰라린 마음을 뒤덮고도 남을 만큼 넘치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커다란 돌덩이에 막혀 있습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이번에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여 이 돌덩이를 통해 꿀맛 같은 기쁨을 누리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